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날씨도 좋고 어, 바람도 좋고 햇살도 정말 좋은 토요일, 어, 토요일이었습니다. 정말 봄을 만끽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씨였는데요. 어, 이곳 한옥마을이 아무래도 관광지다 보니 정말 많은 상춘객들이 오늘 하루 이곳을 다녀간 것 같아요. 제가 이곳으로 하우스를 이전한 뒤로 오늘이 아마도 가장 많은 관광객들이 다녀간 휴일이 아니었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 교통 대란 아닌 대란을 겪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도 이 교통 대란을 뚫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 도착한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어, 준비해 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 새로 입고된 날개다육의 어, 새로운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영상 속 아이들은 호주마리아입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풍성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앙칼진 손톱이 정말 매력적인 명품 호주마리아를 오늘 착한 가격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거의 중품 정도 사이즈 아이인데요. 오늘 이 명품 호주마리아를 판매 가격 만원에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수량이 많지는 않네요. 이렇게 딱 보시는 것처럼 열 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준비, 어, 주문 주셔야 이 명품 호주마리아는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시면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맑은 바디를 지니면서 정말 빨갛게 물이 곱게 드는 명품 호주마리아. 어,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이 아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아이 하나, 아이 중 하나인데요. 묵혀지면 잎장도 짧고 통통해지면서 정말 멋진 창이 가져야 되는 카리스마를 제대로 뿜어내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품 호주마리아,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풍성하면서 잎장 많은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호주마리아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중에서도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요 아이들은 골드젤리라는 아이인데요. 모두 삼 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골드젤리 같은 경우는 아직도 몸값이 거만한 아이들로 알려져 있죠. 머리 하나에도 보통 삼, 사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삼 두 자연군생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를 굉장히 돌덩이처럼 묵혀진 그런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작지도 않아요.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이면요, 제가 농장에서 사오는 가격에 거의 드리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어, 명품 골드젤리 삼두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정말 특가 중에서도 또 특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아이는 주문과 동시에 그냥 돈 벌어가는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명품 골드젤리 삼두 한몸 자연군생 제법 묵혀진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명품 골드젤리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화이트 스노우라는 아이들입니다. 모두 한몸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요 아이들이 화이트 스노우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빨갛게 물이 드는 굉장히 멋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어, 잎장에 로젯도 굉장히 예쁘고요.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쁜 아이들, 가격 대비 얼굴 많은 아이들로 선별해서 데려와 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사이즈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어, 제법 이렇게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아이들 심으시려면 조금 목대가 있는 화분 준비하셔서 매치해 보시면 정말 멋스럽게 하나의 작품으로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정말 못, 멋진 로젯을 지니면서 빨갛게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화이트 스노우 군생 아이들, 오늘 이 예쁜 아이들 얼굴 가격 대비 얼굴 많은 아이들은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어, 이 아이들 아직은 푸릇푸릇하지만 어, 조금만 지나면 지금 벌써 이렇게 라인을 그리기 시작했지만 아, 가, 어, 시작했거든요. 며칠 지나면 정말 빨갛게 꽃처럼 예쁜 물듦을 자랑하지 않을까 싶네요. 화이트 스노우 물듦이 예쁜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화이트 스노우예요. 후레뉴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후레뉴는 정말 물듦이 사과처럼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는 아이죠. 오늘 가격 대비 사이즈 큼지막하고 입장 수도 많은 이 후레뉴를 판매 가격 삼천 원에 한번 준비해봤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형광빛 주황으로 물을 들이시면 정말 멋지고 고급스러운 물듦으로 변하는 다육이가 되죠. 어, 다육이 키우셔서 중국으로 되파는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요 후레뉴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후레뉴 묵혀지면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보통 어, 이만 원 정도 이렇게 중국으로 넘어가니까요. 어, 다육이 키워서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사이즈 큼지막하고 입장 많은 후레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후레뉴였습니다. 오리지널 곰마리아 중품 이상 사이즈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량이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네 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이 명품 곰마리아는 선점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제법 멋진 로젯을 지닌 오리지널 곰마리아, 이렇게 보시면 손톱도 정말 멋지게 생긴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오늘 이 아이들 어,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어, 사실 요만한 사이즈의 곰마리아 거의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이상 이렇게 시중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그래도 조금 저렴한 가격에 이 명품 오리지널 곰마리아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가까이 정도 되는 가격 대비 사이즈 정말 큼직하, 큼지막하기 때문에요. 주문 주시는 순간 이 아이 역시 득템 사, 득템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명품 곰마리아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 수량 네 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 두들레아 노마예요. 요즘 노마 요 아이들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어, 농장에도 요 두들레아 노마가 많지 않아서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오늘 두 점 준비해 왔습니다. 모두 자연군생 아이들이고요. 가격 대비 얼굴이 굉장히 많죠. 십 도 이상 되는 것 같네요. 요 아이들은 판매 가격 삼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머리가 보시는 것처럼 모두 십 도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죠. 두들레아 노마 이렇게 십 도 이상 한 몸 아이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삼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 정말 흔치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두들레아 노마를 판매 가격 삼만 원에 이렇게 수량 두 점 준비해봤어요. 두들레아 노마였습니다. 아보카도 크림 아주 묵혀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오 도 정도 되는 아보카도 크림 아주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어, 굉장히 목대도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어, 하엽이 좀 많아서 목대 확인이 안 되네요. 주문 주시면 이 아이는, 어, 밑에 있는 하엽은 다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보카도 크림은 이렇게 복숭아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물드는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얼굴도 많고 이렇게 단단하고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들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오늘 이 아보카도 크림 오 도 이상 되는 한 몸 군생 아이 묵혀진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제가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봅니다. 어, 이런 기회 흔치 않으니까요. 꼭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아보카도 크림 오 도 정도 되는 군생 묵혀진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정말 예쁜 물듬 자랑하고 있네요. 아보카도 크림이었습니다. 돌게마리아 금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 제가 지난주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재입고 문의하시고 요청하셔서 다시 한번 추가 입고 시켰어요. 어, 다만 농장의 수량이 많지 않아서 보시는 것처럼 열일곱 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주문 주셔야 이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어, 요번에 이 아이들 배송이 나가고 나면 당분간은 이 돌기마리아 금 요만한 사이즈의 아이들 찾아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어, 지난주와 함께 동일하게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이 돌기마리아 금을 준비해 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잎장 하나하나 돌기 제대로 잘 들어가 있는 돌기마리아 금을 아마도 국내 최저가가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돌기마리아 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일곱 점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요 아이 배송이 나가고 나면 당분간은 어, 요 가격에는 좀 뭐 저희도 안내가 좀 어려울 듯 하네요. 돌기마리아 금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프릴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블루라이트라는 이름을 가진 프릴인데요. 어, 프릴 중에서는 가장 고급종의 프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작년까지만 해도 이 블루라이트가 이런 아이들 보통 삼, 사만 원 이상 할 정도로 제법 고가의 아이들, 아이들이었는데 요번에 정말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어, 프릴 블루라이트입니다. 얼큰이 사이즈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매력적이지만 핑크핑크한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곱게 들어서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국내 매니아도 굉장히 좋아하시지만 중국 매니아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고급 프릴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 고급 프릴을 정말 착해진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블루라이트였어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키스키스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어, 요 아이들 지금은 조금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이지만 요 아이들이 대품으로 크게 되면 판매 가격이 오, 육만 원 할 정도로 제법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그야말로 보급형의 가격으로 요 키스키스를 준비해봤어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물듬이 고급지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명품으로 분류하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이죠. 이렇게 보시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아이들로만 선별해서 데려왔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이네요. 이렇게 라인도 너무나 멋지고 로젯도 예쁜 키스키스 대품으로 키우시면 그야말로 카리스마도 너무나 멋진 그런 창의 하나, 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졌기 때문에 작아도 제법 멋스러운, 어, 그런 풍미가 느껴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스키스, 어, 사이즈가 조금 커지면 이보다, 어, 한 이, 삼 센티미터만 더 커져도 보통 오, 육만 원 이상 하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보급형 가격에 만나보세요. 키스키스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찰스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찰스톤은 주황빛으로 형광, 형광을 띠면서 물이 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물듬을 자랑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오늘 제가 이 큼지막한 사이즈의 찰스톤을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농장마다 나오는 다육이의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이번에 출고가 되지 않았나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그야말로 가격 대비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로젯도 야무지고 단단하게 풍성하게 형성된 찰스톤, 물든 고급지게 예쁜 그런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죠. 오늘 요 물듬 예쁘고 얼큰이 사이즈인 찰스톤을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찰스톤 팔천 원이에요. 사과꽃 삼두 한몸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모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과꽃이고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요 사과꽃을 판매 가격 이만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요 아이들 수량이 조금 많지 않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사과꽃은 머리 하나에도 제가 어, 만 사천 원 요렇게 판매를 했던 제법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군생 아이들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거의 어, 품귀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요청 주시더라고요. 오늘도 아마 조기 품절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정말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준비된 사과꽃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과꽃 정말 예쁘게 어, 사과처럼 달타, 달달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사과꽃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은 이만 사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사과꽃이에요. 슈퍼리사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창은 어, 그리 흔하게 유통이 되는 창은 아니고요. 굉장히 어, 유통되는 아이들 개체수가 많지 않을 정도로 희귀한 창 중에 하나인데 가격도 정말 착하게 입고가 되었네요. 이렇게 보시면 물듬이 피멍이 들면서 굉장히 고급지죠. 거기다가 이렇게 손톱에서 느껴지는 앙칼진 카리스마가 그야말로 창이 가져야 되는 매력을 모두 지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슈퍼리샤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이들이네요. 어, 물듬이 굉장히 독특하면서 고급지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어, 저도 이 아이 물듬이 굉장히 예뻐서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슈퍼리샤, 오늘 이 아이 어, 흔치 않은 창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슈퍼리샤였습니다.
명품 창이죠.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역시 제가 지난주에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하시고 주문 주셔서 추가 입고된 아이들이에요. 어, 역시 사이즈도 좋고 로젯 예쁘게 형성된 아이들로 선별해서 데려와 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어, 이번에 이 제이드스타를 출고해준 농장에서 이 제이드스타는 거의 국내 최저가의 가격으로 내어주지 않으셨, 않으셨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다른 농장에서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나오는데 어, 판매 가격은 이만 원 이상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야말로 국내 최저가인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풍성하고 입장수 가격 대비 정말 많은 요 제이드스타 명품 아이죠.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오늘 이 명품 제이드스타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 한 번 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제이드스타입니다. 로젯이 장미꽃처럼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퀸스로즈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멋지지만 어, 뽀, 어, 핑크핑크하게 수줍게 물들어가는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다육이가 아닌가 싶어요. 어, 우리가 흔히 아는 말감과 굉장히 흡사하게 닮은 그런 모습이네요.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어, 여기 보니까 이렇게 물들어가는 아이가 있는데 물듦이 굉장히 고급진 아이라서 어, 이 아이 판매 가격 육천 원이면요, 그야말로 저평가 중에 저평가된 다육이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저 혼자 <laughs> 나름 해봤습니다. 물듦이 굉장히 예쁠 것 같은 퀸스로즈 보시면 정말 이렇게 어, 핑크핑크하게 피멍이 들듯이 물이 들어가는 모습, 어, 이 아이들 어, 제가 지금 노숙하는 곳에 이 아이들을 내놨는데요. 아마도 이 아이들이 시집을 다 가기 전에 정말 요 멋, 멋진 물듦을 제가 구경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퀸스로즈 오늘 정말 예쁜 아이가 판매 가격 육천 원, 가격은 더더욱 예쁘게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립니다. 퀸스로즈였어요. 가격 대비 얼큰이 사이즈의 로또 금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의 풍성한 로젯, 풍성한 잎장을 지닌 도, 어, 로또 금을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사실 이 로또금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지난 겨울까지만 해도 어, 제가 사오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 넘어갈 정도로 제법 고가의 그런 아이들이었는데 요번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농장에서 내어주셔서 여러분들께 착한 가격으로 다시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이만 사천 원이면요, 그야말로 득템 중에 득템이라고 생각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듯 하네요. 어, 큼지막한 사이즈의 로또 금, 입장 수도 많고 이렇게 사이즈 큼지막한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사천 원에 수량 다섯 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주문 주세요.
오늘 요 아이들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레드탄이라는 아이들인데요. 어, 제가 그동안 판매했던 레드탄과는 격이 다르게 정말 사이즈가 큼지막한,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 중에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판매 가격은 그동안 제가 레드탄 만 원에 판매했었는데요. 역시 동일하게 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가격은 동일하게 그야말로 득템 찬스라고 보시면 좋겠죠. 오늘 이 레드탄을 만 원에 준비해봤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요, 대략 어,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어, 미니 사각에 있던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제가 얼마 전까지 판매했었는데요. 오늘 이 아이들 물듬도 너무나 예쁜데, 어, 가격 대비 사이즈가 그야말로 큼지막하고 큼지막해서, 어, 정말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어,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건강하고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요 레드탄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얼큰이 사이즈의 레드탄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폴리스카이라는 이름을 지닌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라인이 깔끔하니 똑 떨어지는 라인을 지닌 그런 아이들이죠. 로젯이 꽃처럼 예쁜 폴리스카이라는 아이들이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크는 아이들이라서 굉장히 멋스럽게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이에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폴리스카이, 어, 가격 대비 굉장히 얼큰이 사이즈가 아닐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로, 어, 큼지막한 얼굴을 지닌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한 라인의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요 폴리스카이 얼큰이 사이즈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요? 정말 깔끔한 라인이 눈에 띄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폴리스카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폴리스카이예요. 한 사이즈의 연지곤지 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 도 정도 되는 연지곤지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 아이들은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이렇게 촘촘하게 가운데로 모아지면서 그야말로 솔방울 같은 그런 로젯을 형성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물듬 또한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들어서, 어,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기 이를 데 없는데요. 어, 저희 날개다육 묵혀진 연지곤지 한번 보실까요? 요렇게 정말 너무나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지 않나요? 이보다 훨씬 더 맑고 투명해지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연지곤지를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연지곤지 군생 아이들 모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물듬이 정말 고급지고 예쁘기 때문에 이 아이들 물드는 모습을 보시면 모두들 사랑하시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늘 이 연지곤지 군생 아이들은 판매 가격 육천 원입니다.
여기저기 봄꽃이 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목련이며 산수유 그리고 벚꽃까지 이곳 남도 쪽은 벌써 소식이 있는데요. 어, 저도 내일 오전에는 아이들과 함께 가까운 어, 근교라도 나가서 봄꽃을 잠깐 구경하고 올까 해요. 여러분들도 잠시 봄꽃 구경하시는 여유 잃지 않으시는 오늘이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